시작.
예.
사인을 주십시오. 논산, 계룡, 금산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예비후보 이창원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생활에 많은 불편을 드리게 된 점 국회의원 예비후보자의 한 사람으로서 사죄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접겠습니다. 저는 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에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하여 김종민, 이인제 후보 등과 겨루어 십칠 점 칠팔 퍼센트를 얻은 바 있습니다. 이번 공천에서 미래통합당에서는 십칠 대 때 국회의원 후보로서 출마하신 박우석 후보자에게 단수 공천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러한 당의 처사가 합리적이지 못하고 경선조차 시켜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재심을 요청하고 이의를 제기하였습니다마는 기각을 당해서 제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보도된 바와 같이 후보 밀약설 등에서 저는 의심을 강하게 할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에 다시 한번 재고를 요청드렸습니다마는 만족할 만한 답을 얻지 못해서 이번 총선에 꿈을 접고 다음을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제 꿈은 세종시에 이미 종합정부청사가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지역 계룡시에 청와대가 들어오고 논산시에 국회의사당이 들어온다면은 동서가 화합하고 남북이 하나로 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중심이 우리 고장에서 펼쳐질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이 우리 논산에 있다 하면은 논산의 경제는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정치 세력이 중심이 우리 고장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공천에서 탈락돼서 이러한 저희 꿈은 다음 기회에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오바마는 오십오 세에 정계를 은퇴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칠십 세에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그 자신의 나름대로 일할 수 있는 시간대에 그들이 기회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다른 후보자들보다도 결코 뒤처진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일할 수 있는 시간대가 아니라는 생각이 머리를 스쳐갑니다. 그동안 저에게 성원을 보내주시고 염려를 해주신 유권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 이름 기억해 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논산, 계룡, 금산 유권자 여러분, 가정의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사월 십오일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문재인 정권 삼 년은 우리에게 혼돈의 시간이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육이오 전쟁을 치루었고 많은 분이 희생되었습니다마는 지금 또다시 자유민주체제를 지키기 위한 우리의 희생이 요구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 정책 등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원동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사월 십오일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투표하시는데 다소 불편함이 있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미래는 우리 유권자 여러분께, 여러분이 손에 달렸다고 생각하시고 꼭 투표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